네, 1교시 1타 종목 시간입니다. 방송에서 짚어주셨던 종목들의 리뷰부터 해볼 텐데요. 자, ABL바이오 10월 11일에 짚어주시고 오늘장에서 상승 흐름 잘 보여주었습니다. 네오셈 역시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계속해서 홀딩하면 좋을지 어떻게 타점 잡아봤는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석쌤, 우리 ABL바이오부터 지금 현재 5일선 타고 잘 상승 중에 있는 것 같은데요. 언제 또 매도하면 좋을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예, ABL바이오는 제가 어제는 아니고 금요일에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어제는 휴일이었고요. 자, 보시면 8월 29일에 이 캔들을 좀 보셔야 되는 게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 패턴이어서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기억해 놓으세요. 단기 고점을 이렇게 찍어놨어요. 그리고 빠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 혹은 이거 지금은 W로 가는데 U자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단번에. 어쨌든 요 두 개 패턴 다 공통점은 고점 찍고 나서 빠졌다가 다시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패턴이다. 그럼 고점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그때가 매수 타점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ABL바이오 제가 월요일 10월 12일, 그러니까 금요일에 말씀드리고 오늘 들어가신 분들은 시가가 얼마죠? 40,050원 들어가셔 지금 약수익 구간인데, 자, 이거는 만약에 여기서 장대 항목 나왔는데 이렇게 뺐다면 요거는 다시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차트인데 얘가 이 종가 라인을 거의 훼손하지 않으면서 약간 훼손했습니다만 이 라인 부근에서 팽이 하나, 캔들 하나 세워놨다는 것은 추가적으로 이번 주에 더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미입니다. 수급도 한번 볼까요? 수급이 1,800억짜리 수급인데 외국인들이 좀 많이 담아놨습니다. 외국인들이 결국 세력인데 여러분들은 세력들이 이탈하는지 여부만 보시면 되겠죠. 그 말인즉슨 외국인이 매도하는지 매도하지 않고 들고 가는지 매수하는지 이것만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외국인 보시면 지금 계속 담고 있어요. 요거 수급화면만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종목이다라는 말씀드리고 이 친구는 매물대 다 소화하고 지금 52주 신고가 찍고 잘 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지금 매도하지 않고 수익을 더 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홀딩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또 말씀드렸던 종목이 네오셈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금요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얘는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냐. 보통 이 단기 고점 형성한 뒤에 얘는 이렇게 쭉 빠지잖아요. 아까 ABL바이오는 빠지고 이렇게 W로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얘는 그냥 쭉 빠지는 애인데 이때 한번 갑자기 상한가를 갔어요. 매집봉도 보이고 근데 121선 라인 돌파하는 구간에서 양봉 캔들로 121선 라인을 지지해놨는데 보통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금요일에? 이렇게 되면은 이 라인을 이탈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지지하면서 캔들들을 이렇게 만들어낸다. 윗꼬리는 앞에 물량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 받아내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윗꼬리다. 뭐 이런 설명 드리면서 얘가 추가적으로 한번 월요일에 시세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보시면 월요일 그러니까 시가가 1.45% 11,880원에 들어갔다. 고가가 8.88까지 찍혔으면 오늘 단타 기준으로는 괜찮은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죠. 혹시나 매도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도 지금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우리가 손절하지 않고 홀딩해도 될 만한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에이비엘바이오와 똑같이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거는 우리가 추세 관점에서 추세가 좀 이렇게 잡혀있기 때문에 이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홀딩하시면 된다. 목표가는 지금 제가 상황에 따라서 좀 유동적으로 다르게 드리고 있는데 지금 봤을 때 한 13,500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13,500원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에이비엘바이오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홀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종목 이렇게 전략 세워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번 주 금요일 이 시간에 짚어주셨던 종목들에 대한 수익 같이 확인을 해봤습니다. 근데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홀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오셈 같은 경우 목표가 13,500원 잡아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내일장 일타 종목들 하나씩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 종목으로 맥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만 18% 크게 오르면서 장대 양봉 그려주었습니다. 우리 내일 화요일장 전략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자, 영석쌤 맥스트 전략 세워주시죠.
예, 맥스트를 볼 건데요. 제가 한삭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그냥 제가 교육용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추천 종목은 맥스트고요. 일단 요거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차트 보시면 상승 파동 나오고 눌리고 전고라인 돌파니까 한번 먹을 구간이 나온다. 이게 제가 강조드리는 패턴 중 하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드리는 이제 첫 번째 종목 맥스트도 볼게요. 약간은 다르긴 합니다만 얘는 지금 상승 나오고 눌리고 상승 나오는데 전고 한번 돌파할 수 있다 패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 패턴명을 정하지 않았습니다만 이거 흔히 우리가 상승 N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상승 N파는 그 상승 초입 부근에서 뭐 상한가가 나오냐 혹은 상한가가 아니라 뭐 장대 양봉이 윗꼬리 달린지 나오냐 어떤 캔들이 이 시세 초입 부근에 나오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 방법이 달라지지만 제가 뭐 그것까지 다 말씀드리자면 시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얘는 우리가 상한가 가고 유성형 캔들 나오고 잡아먹는 양음양 나오고 눌리는데 거래대금 안 터지고 11선 부근에서 장대 양봉 나왔는데 거래대금 실리고 120 막혀 있습니다. 다만 120 막혀 있는 거는 앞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이라 해석할 수 있고 우리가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내일 시가에 들어간다면 하루짜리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은 나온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맥스트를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또 그렇다고 고액으로 굉장히 많은 돈으로 접근하지 마세요. 일단 소액으로 해보시고 한 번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시가에 들어가시고요. 목표가는 4,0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맥스트 같이 전략 세워봤습니다. 내일장 시가에 소액으로 접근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 목표가 4,000원 잡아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일타 종목으로 필옵틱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옵틱스 오늘 역시 15% 큰 상승 보여주었는데요. 우리 내일 화요일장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석쌤, 우리 필옵틱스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요?
네, 오늘 JNTC가 먼저 올랐어요. 유리기판입니다. 유리기판. JNTC가 가다가 필옵틱스가 이렇게 뒤따라오는데 결국 필옵틱스가 대장이 됐습니다. 자, JNTC 한번 볼까요? JNTC 보시면 얘가 시가총액이 1조 4천짜리고요. 필옵틱스가 5천짜리니까 5천억. 당연히 가벼운 애가 대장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논리죠. 일단 이 종목이 121선 라인을 돌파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나오면은 우리가 어떤 기법을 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금요일에 제가 배웠던 것 같은데 혹시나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금요일 10월 11일 단타일타 검색하셔가지고 금요일 제가 말씀드렸던 강의 내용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금요일일 거예요. 혹은 금요일이 아니라면 121선 매매라고 있습니다. 121선 매매. 자, 보시면 121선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몸통을 관통하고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나오고 거래대금이 전일 대비해서 급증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거 그러면 121선 매매 제가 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일 좋은 거는 오늘 종가에 들어가는 건데 지금 방송 시간 관계상 종가에는 못 들어가니까 다음날 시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거 다음날 시가에 들어가시면 되고 다만 요건 좀 디테일이 필요한데 앞에 보시면은 바닥 구간에서 싸게 싸게 담았던 개인 투자자의 물량이 보이죠. 그래서 이날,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 만약에 주가가 급등한다면 윗꼬리가 길게 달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를 때 바로 판다라는 생각, 데이 트레이딩. Day trading 관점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내일 만약에 <clears throat> 시가에 들어갔는데 별다른 움직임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도지가 나왔다든지 하루 종일 횡보했다든지 그러면 한 2, 3거래일 정도 더 보셔도 좋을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이 필옵틱스라는 종목도 121선 라인을 돌파한 121선 기법을 적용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 내일 시가 관점에서 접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필옵틱스 내일장 전략 같이 세워봤습니다. 내일 급등하면서 윗꼬리 캔들을 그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요. 내일 시가로 짧게 접근하시면 되겠고요. 도지형 캔들이 나온다면 2, 3거래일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종목으로 HVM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장에 9% 가까운 상승률 보여주면서 5일선 타고 잘 상승하고 있습니다. 우리 내일장 전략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영석쌤 전략 세워주시죠.
네, HVM은 차트가 딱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추세 매매 기법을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는데 맥스트 상승 엠파였고 필옵틱스 121선 매매였고 요거는 마지막 추세 매매. 저희가 그러니까 배웠던 기법들 다 써먹는 겁니다. 보시면 <coughs> 여기 저점이 형성되어 있죠. 저점이 형성되어 있죠. 요거를 세 개를 쭉 이어보시기 바랍니다. 추세가 이렇게 형성됩니다. 고점이 있죠. 고점을 쭉 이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추세가 형성이 됩니다. 그림이 딱 이쁘게 그려지지 않습니까? 이 안에서 파동이 그려진다 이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할 수 있겠습니까? 얘는 뭐 오늘 거래대금 좀 실리면서 팽이가 나오긴 했는데 돌파할 때 들어가는 매매가 있고요. 아니면 지지라인에서 매수하는 매매 두 가지로 나뉘죠. 근데 여러분들이 편하게 할 수 있는 매매는 주가가 빠질 때 싸게 담아 놓는 게 편한 매매겠죠. 요거는 직장인, 방송 보시는 직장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담기에 좋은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17,000원 이하에서 한번 담아보시는데 얘가 종목의 특성상 한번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어요. 따라서 바로 올라가면 좀 아쉽지 않습니까? 3분할 매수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시가에 5% 들어가시고요. 17,000원 이하에서 5% 들어가시고 16,000원 5% 이렇게 3분할 매수로 접근하시고 목표가는 제가 봤을 때 한 19,000원 이상은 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19,000원 이상 잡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